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. 나는 나를 믿습니다. 나는 건강하고 행복합니다. 나는 배우는 것을 좋아합니다. 나는 충분히 똑똑합니다. 나는 멋진 아이디어와 좋은 생각으로 가득합니다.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창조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. 나는 재미있고 창의적입니다. 나는 독특하고 특별합니다. 나는 내 미래가 자랑스럽습니다. 내 인생은 재미있고 기쁨으로 가득합니다. 나는 나다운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. 나는 안전하고 보호받고 사랑받고 있습니다. 나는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을 좋아합니다. 나는 내 인생에서 좋은 일이 일어날 자격이 있습니다.